이제 앞부분에 그 예수님께서 성전을 어, 청소를 하시고 또 무화과 나무를 어, 저주하시고 이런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의 반응이 문제예요, 지금. 어, 여기는 예루살렘이거든요. 예루살렘이니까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여기에 있는 데예요. 우리나라 치면은 어, 저 국회의사당이에요, 지금. 어, 그런 데인데 어, 예수님이 와서 성전을 이제 이렇게 뒤엎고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고 이거는 뭐 별수가 아닌데 거기에 따라 사람들의 그 반응이 어린아이들부터 어른애까지 그 반응에 심한 거예요. 여러분 구 절과 십오 절에 한번 보십시오. 앞에 보면 구 절과 십오 절에 한번 보시면은 그 반응이 어떻게 나오는가 하니까 한번 보십시오. 구 절에 앞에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하고 막 그러지요. 십오 절에도 한번 봐봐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라 하는 어린아이들을 보고 노하여 이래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지금 겁을 내는 거는 뭔가 하면 예수님이 이렇게 한데 그것보다도 거기에 대한 사람들의 뭡니까? 반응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막 많이 지금 뭡니까? 유월절 때문에 많이 모여 있는데 그 많이 모여 있는 그 무리가 어린아이들부터 어른의 이르까지 다 지금 예수님을 추종하고 예수님을 환영하고 그러니까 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이게 이제 어려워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이제 그, 어, 받들이기 위해서 질문을 지금 하는 겁니다. 두 가지지요. 무슨 권위냐라는 거지. 어, 네가 이렇게 하는 것은 무슨 권위냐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누가 네한테 이런 권위를 줬냐라는 겁니다. 오늘 주제는 권위예요. 예, 그리고 이 권위란 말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이 권위라는 게 뭔가 하면 어떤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하게 우리가 지금 검문소 넘어가면은 그 경찰이나 헌병이 이렇게 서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그 뭐 빨간 고래시나 이런 걸 들고 이렇게 서라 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다 서야 돼요. 뭐 아무리 높은 사람이라도 서라 하면 다 서야 돼요. 왜요? 이, 이 경찰에게는 대한민국 국가가 권위를 부여한 거예요. 무슨 권위를 부여했나 하니까 능력을 합법적으로 쓸 수 있는 그 권위를 준 거예요. 그래서 이 권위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막 이런 능력들을 행하잖아요, 지금요. 그러니까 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지금 따지는 거예요. 야, 너 무슨 권위로 이리 하느냐? 음, 도대체 네가 무슨 권위로 또 누가 니한테 성전을 청소하고 막 이렇게 해라는 권위가 도대체 어디서부터 나왔느냐라고 지금 뭡니까? 묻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 질문을 대답을 안 하시고 또 질문을 질문으로 받아버립니다. 이게 뭐라 하는가 한번 보십시다. 자, 이십사 절에 한번 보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묻겠다. 그러면서 너희가 대답하되 음, 뭐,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겠다. 그러니까 너희가 내 질문에 대답하면은 나도 대답하고 너희가 내 질문에 대답 안 하면은 나도 안 하겠다 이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이십오 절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세례 요한의 그 어디로부터 왔느냐라는 거지. 하늘로부터 왔느냐, 사람으로부터 왔느냐. 이 질문을 던지니까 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지금 이렇게도 말할 수 없고 저렇게도 말할 수 없어요. 왜요? 하늘에서부터 왔다. 그 권위가 하늘에서부터 왔다 하면 자기들이 문제인 거예요. 하늘로부터 온 권위를 지금 자기들은 뭐입니까? 받아들이지 아니한 거예요. 그 다음에 사람으로부터 왔다 하면요, 이것도 또 문제예요. 왜요? 지금 사람 수많은 청중들이 이걸 다 듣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세례요한에게 이런 권위를 줬다 하면요, 이것도 뭡니까? 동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할 수도 없고 저렇게도 말할 수 없어서 말을 지금 뭡니까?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만일 사람으로부터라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이렇게 이 산헤드린, 이 바리새인 이 사람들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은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않는데 사람은 두려워하는 사람들이에요. 네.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않는데 사람은 두려워하는. 뭔가 조금 잘못됐지, 그지? 거꾸로 된 것 같지요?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그리고 불의로 진리로 진리를 엎으려는 사람들이에요.
어, 예수님은 진리고 자기들은 불인데 그 불의를 가지고 예수님을 공경에 빠뜨리려고 예수님을 어려움에 빠뜨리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지금 뭐 나라가 보니까 미투인가 뭐, 뭐 때문에 온 데를 다 쑤셔놨는데 이게 뭐 어떻게 될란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그 보면서 우리가 느끼는 것이 있어요. 저는 와, 이거 잘 살아야 되겠다. 그죠? 여러분 어디 가서 나쁜 짓 하지 마세요. 십 년 후에 들통날 수 있어요. 응? 응. 아우, 제가 어젯밤에도 그, 그 보면서 와, 이거 야, 잘 살아야 되겠다. 그러고 또 옛날을 한번 돌아봤어요. 나는 저런 거 없나? 없더라고. <laughs> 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거예요. 어, 이 사람들 봐요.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아요. 근데 사람은 두려워해요. 우리가 만약에 신앙생활을 이렇게 한다면 이거 슬픈 일이에요. 하나님 눈에 안 보이잖아요. 사람은 눈에 보이잖아요. 이 눈에 보이는 사람들 앞에서는 뭐 이래 하는 거 같이 하는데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 뭐 집에 가서라든지 뭐 사람들이 없는 자리에서는 어, 어떻게 내가 막 풀어지 버리는 거 이런 거, 이거는 여러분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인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십칠 절에 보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음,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나도 뭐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누구도 모르면 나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예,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 뭐 이십팔 절에 가서 이제 예수님께서 비유를 듭니다. 한 포도원 주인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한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을 상징하지요. 그죠? 하나님을 상징하고 이 첫째 아들, 둘째 아들이 나오는데 첫째 아들은 유대인이에요. 산헤드린 공회원, 유대인들을, 바리새인들을 상징하지요. 둘째 아들은 뭡니까? 세리와 창녀들을 상징하지요. 자, 그거예요. 첫째 아들은 처음에는 간다 했어요. 예, 아버지, 포도원에 가서 일하겠습니다. 이래놓고는 뭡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아니거든요. 그래놓고는 안 가버려요. 가지 아니하겠다 해버리고, 둘째 아들은 처음에는 안 간다 했어요. 어, 그냥 안 갑니다. 그런데 뭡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 아니거든요. 근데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회개하고 갔으니, 이게 뭡니까? 우리 눈을 딱 집중시키는 단어예요. 그 다음에 삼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질문하십니다. 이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하였느냐? 행함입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답이 나오지요? 답이 나옵니다. 예, 둘째 아들이니라. 그렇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 이르노니 세리와 창녀들, 여러분 이 시대의 세리와 창녀들은 그 바리새인들에 의해서 보면은 사람 취급 못 받은 사람들이에요. 이 세리와 창녀들이 천국을 들어간다라는 것은 이 시대에는 생각도 못하는 일이에요. 아, 그런데 지금 답이 어떻게 되는 거니까 세리와 창녀들은 천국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산헤드린 공회원들 너희들은 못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나중에 들어간다가 아니고 못 들어간다예요. 여러분 그 뒤에 이제 비유가 이십이 장 세 개가 나오는데 그걸 우리가 땡겨서 보면은 너희는 못 들어간답니다. 먼저 세리와 창녀들이 들어가고 나중에 또 너희 들어가고 이게 아니고 세리와 창녀들, 너희들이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생각하는 세리와 창녀들은 들어가는 겁니다. 왜? 순종했기 때문에. 뉘우치고 순종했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고. 그런데 너희들은 못 들어간다는 겁니다. 왜요? 그 답은 삼십이 절로 오죠? 한번 봐봐요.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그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치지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결론을 지으십니다. 그러니까 세리와 창녀들은 회개했다라는 겁니다. 회개하고 돌아왔다라는 것이고, 너희들은 끝까지 회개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니까 결국 뭡니까? 들어갈 수가 없다. 이렇게 주어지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이제 천국 들어가는 문제는 우리 모두는 해결이 된 사람들입니다. 그럼 우리는 오늘 새벽에 이 권위라는 단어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이 말씀을 주시갖고 이 말씀에 대해서 순종을 요구하시는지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 집에 자녀가 한 두세 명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럼 아버지가 큰아들한테 말을 합니다. 예, 엄마 아빠 나가서 올 때까지 너가 동생들을 잘 봐. 그죠? 그러면 이제 이 아들에게 뭐가 주어진 거예요, 여러분? 권위가 주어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큰아들은 그때부터 아버지가 부여하신 그 권위를 가지고 합법적으로 능력을 행사해서 동생들을 뭡니까? 돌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권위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영적 권위가 있어야 됩니다. 영적 권위가 있어야 되는데 이 영적 권위는 어디서 오는 거니까? 순종에서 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영적 권위가 없습니다.
밟힙니다. 그러나 여러분, 모든 것에 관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고 그 말씀을 또 두려워하고 경외하고 살고자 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영적 권위를 부여하십니다. 여러분 에스겔서를 읽어보시면은 이게 나와요. 또 창세기 이십이 장에도 보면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그 사건이 나오지요. 그 하나님이 그 이삭을 바치는 것을 받으시고는 십팔 절인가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니한테 그 문을, 어, 대적의 문을 취하는 권세를 주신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대적의 문은, 문은 수비입니다. 수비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원수 마귀들의 그 문이 아브라함이 이래 가면은 다 무너진다라는 겁니다. 예, 그걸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야고보서 사 장에도 보면요, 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래야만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사단을 대적하라. 그러면 너희들을 피하리라 했거든요. 이 순서를 한번 봐봐요. 먼저 누구를 가까이 하라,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가 나아가면은 마귀는 도망갑니다. 근데 하나님을 어, 가까이 하지 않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가 가면 귀신이 장난칩니다. 웃습니다. 여러분, 이건 실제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은 이렇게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권위에 우리가 잡혀야 됩니다. 성령이 우리를 장악하도록 그렇게 돼야 되지. 우리가 자꾸만 내 마음 가는 대로, 내 감정 가는 대로, 내 기분 가는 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자꾸 편안하게 살라 하고 이렇게 머리를 굴리면은 그 사람에게는 영적 권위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그 사람 말을 안 들어요. 예, 하나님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걸 잘 하셔야 됩니다. 직장이나 여러분 사회생활 하실 때 사람들이 여러분하고 그래 스파크가 되고 그래 되는 거는 이거는 하나님 앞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예요. 아, 내한테 영적 권위가 없구나. 목사님들도, 목사들도 마찬가지예요. 교인들이 예를 들어 목사한테 달라들고 뭐 교인들이 뭡니까 싸움 일을 하고 요즘 교회들은 막 그렇잖아요. 그 왜 그런가 하면은 목사님들이 영적 권위가 없어서 그래요. 예. 제가 하나 웃긴 그 저 거제에 가면요 교회가 있는데 그 귀신 쫀다고 목사님하고 저 이게 전도사하고 같이 갔는데 귀신이 목사님에 의해서 나간 게 아니고 전도사님에 의해서 나갔어요. 거기에 돌아 어찌 된 자요? 그 목사님 쫓겨 나가고 전도사가 못 가게 했어요.
영적 권위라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라고 영적 권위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늘의 권위를 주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땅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땅에서도. 예, 아까 이제 아들이 셋 있는데 아버지가 큰아들한테 뭘 줬는데 큰아들이 말을 안 듣고 지 맘대로 한다 칩시다. 예, 그러면서 지가 동생들한테 고함을 지르면 아버지가 뭐라 합니까? 야, 이놈아, 니는 말을 안 들으면서 어디 동생들을 휘어잡느냐고 이렇게 뭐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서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내가 하나님 말씀 안 들으면 그 다음 뭡니까? 나의 밑에 있는 사람들이 내 말 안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를 인정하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삶 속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부여하시는 영적 권위가 있어갖고 하나님의 그 능력을 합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